출정하라!
지금 우리에겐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
나중에 8시 40분에 왼쪽 끝에 들어가세요.
통영 근처에 있는 제 섬을 지금 투어하고 있는데 오늘은 지금 한산도를 갈 예정이에요. 통영이 원래 그 이순신하고 관련된 것들이 좀 많아서 저도 잘은 몰랐던 걸 좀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여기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우리가 400년 전에 일본하고 우리하고 아주 참혹한 전쟁을 7년이나 합니다.
이곳 한산이 우리의 최전선이 될 걸세.
이순신 장군님의 친필입니다 하면 될 걸 집자이지만 친필입니다. 남긴 글자 중에서 한자, 산자, 문자를 모았다고 모을 집을 써서 집자라 그래요. 어디? 오른쪽 다 오른쪽. 예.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오면 아이들 눈에는 안 보이지만 어른들 눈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뭐니 뭐니 해도 이 붉은 소나무입니다. 이 소나무로 우리의 판옥선, 거북선을 다 만들었죠. 이순신에게서 한산도는 그의 에너지를 다 쏟아부은 땅.
다가올 우리의 싸움이 이 전쟁의 운명을 결정지을지도 모르겠네.
기존의 배로서는 이길 수 없으니 새로운 배를 만들어 보죠. 이순신은 조총에 맞서는 정철총통 새 무기도 만들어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장군님 활 쏘셨던 활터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가 활을 쏴는 사대라 그러고 저 목표물을 순우리말로 과녁이라 그러죠. 바다 너머 과녁을 둔 이유는 뭐 금방 아실 거라. 적들은 항상 바다 너머에 있었으니까. 눈은 다 밝아 보이니까 맞춰보세요. 여섯까지 어림잡아 몇 미터? 500대 250. 지금의 미터법으로 환산을 했을 때 정확하게는 145m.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혼자 앉아, 아마 어릴 때 많이 암송했을 겁니다. 놓칠 수 없는 제승당 일경을 만납니다. 모두 다 한번 올라와 보세요. 흥미로운 사실, 저기서 배질해서 이쪽을 보면 밖에서는 우리 배를 아무도 못 본다. 큰애의 요새죠. 처음 오면 이런 입체감을 잘 모르니까 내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 요새 같은 곳인 것 같아요. 특히 여기 한산도 자체가 그냥 봐도 그냥 육지 같은 느낌? 이런 좋은 곳을 우리 이순신 장군님께서 찾아서 여기를 요새화 시켰다는 것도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요.
節は無料不回線。
쇼가 대체 이 전쟁은 무엇입니까?
의와 불의의 싸움이지.
ここは剣の領だ。直ちに剣の領に向かい待ち伏せる。
적들을 여기 한산도 앞바다로 끌어내달라는 얘기냐.
이순신은 바다에서 붙었을 때는 백전백승이라는 걸 확신했기 때문이죠. 마주친 곳은 갯내랑이었지만 갯내랑 바다는 좁았고 한산 바다는 넓었으니 이 넓은 바다로 나오너라, 내가 한판 붙자 하고 한판 붙은 저 싸움이 한산해전입니다. 아주 통쾌한 일전이었습니다.
학익진을 펼쳐라.
학익진을 펼쳐라! 학익진을 펼쳐라!
이게 수성의 진법이냐, 공성의 진법이냐?
바다 위에 마치 성을 놓은 수상의 진법 아니겠습니까?
이순신은 처음에는 100% 승리를 해야 되는 절박함 때문에 100% 승리를 확신하는 기습전만 합니다. 그랬더니 일본 아이들은 배를 버리고 육지로 다 도망을 가버렸죠. 가면 그냥 안 갑니다. 분풀이로 우리 백성들을 도륙을 냈어요. 배는 백날 부사도 아무 소용이 없다. 저 원천적인 외놈을 죽여야 된다. 학익진 보세요. 저 갯내랑에는 저걸 다 불러내서 다 죽여버리죠. 학익진에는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한없이 녹아있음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선의 판옥선은 아주 튼튼하기 이를 데 없었고 2층 빼였고 1층에는 녹군, 2층에는 전투원, 녹군과 전투원을 100% 분리시킨 현대적 진용을 갖춘 우리들의 조선 수군이었죠. 아무리 잘 싸우는 진법을 썼다 하더라도 판옥선으로 마지막에 확인 사살을 위한 돌격선이 필요한데 판옥선 뚜껑이 열린 채로 돌격했다가는 일본 아이들 넘어오면 우리 다 죽습니다. 한 놈도 넘어오지 못하도록 뚜껑을 덮어버렸죠. 그 거북선은 마지막에 적들을 정리하는 돌격선이었습니다. 이순신 장군님의 시호, 옛날에 큰 공을 세운 사람을 임금이 이름을 지어서 특별하게 내려주죠. 다 함께 묵념.
막연하게 알았던 건데 좀 자세하게 알게 된 것 같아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이들이 더 많이 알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막연하게 그냥 명랑 뭐 한산섬 뭐 그냥 얘기만 들었지 오늘 와서 들어보니까 이렇게 뜻깊은 데고 이게 유서 깊은지를 처음 알았습니다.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7년을 전쟁하는데 드디어 우리가 이기기 시작하는 터닝 포인트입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다시는 조선 수군하고는 절대로 싸움하지 말 것을 문서로 명령했으니까. 16세기 말의 해전은 말이 좋아 해전이지 육전의 연속입니다. 배를 딱 붙여가지고 뛰어넘어가서 버리고 가서 배 위에 가서 칼싸움. 이미 400년 전에 이순신은 근대적 해군의 진법을 썼고 이날 펼쳤던 세학의 날개 학익진은 지금도 각국 해군사관학교들의 교과서, 지금의 항해술로도 펼치기가 너무 어렵다고 합니다.
우리 모든 국민들이 이순신의 정신을 이어받고 숭상하고 그러한 것이 되는 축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축제를 통해서 한산도 해전이, 한산 대첩이 세계 4대 해전에 들어간다는 것을 전 세계 이 사람들이 알았으면 참 좋다 싶습니다.